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십 분 권리찾기를 도와드릴 노무사 이메인입니다. 오늘은 내 손안의 권리찾기 수첩을 바탕으로 일 차 시 요양보호사의 임금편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임금에 대해서 잘 알려면 올해 최저임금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저임금은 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작년과 비교해서는 이백사십 원 정도 인상된 수준이에요. 많이 오른 것은 아니죠. 조금 더 올랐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최저임금은 이제 이, 아, 그 연초부터 적용이 되는 거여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월에 받으시는 일월 임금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 최저임금법 하에 정해진 이 최저임금에 따라서 임금 수준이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당연히 그 이천이십삼 년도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임금을 받아오신 분들이라면 최저임금이 인상됐으니까 같이 이천이십사 년 최저임금 수준으로 임금이 인상되는 것이 맞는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최저임금이 아닌 그 최저 구천팔백육십 원보다 기존에 더 높은 시급을 기준으로 임금을 받아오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최저임금이 인상되었다고 임금이 받, 반드시 같이 인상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임금 수준이라는 것은 노사가 서로 이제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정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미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내가 작년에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 올해에는 좀 임금을 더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면 먼저 센터에 이 정도로 나도 임금을 올려주세요 라고 제안할 수 있다는 점 설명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임금을 산정을 할 때 어떤, 어떤 식으로 좀 수당이 구성되고 그 금액은 어떻게 책정이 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시는 주휴수당만 포함된 경우, 주휴수당과 연차수당 십일 일이 포함된 경우, 주휴수당과 연차수당 십오 일이 포함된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예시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 예시는, 어, 이제 일 일 세 시간씩 근무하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예시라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나의 근로시간이 세 시간 이상이다. 어, 이상인 경우에는 이 그 주휴수당까지는 똑같고 특히나 연차수당 부분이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연차수당이 올라가면은 나의 시급도 올라갈 수 있겠죠. 이 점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주휴수당만 포함된 경우에는 어, 나의 시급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통 기-, 주휴수당만 기본, 그 포함된 포괄시급의 경우에는 기본급이 있고요. 주휴수당이 있고 요것을 합산한 금액인 시급, 요런 식으로 천팔백, 아, 만 천팔백삼십이 원 정도로 시급이 구성이 됩니다. 만약에 내 기본급이 최저임금 이상, 예를 들어서 나는 일만 원을 기준으로 이제 기본급이 책정이 돼 있다라고 하면 이 시급도 인상이 될 수 있겠죠. 이때 이 주휴수당은 기본급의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로 할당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기본급이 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이천 원 정도가 나의 주휴수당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기본급과 주휴수당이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는지 이해를 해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뭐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센터마다 임금을 뭐 포괄해서 받으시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일반적으로는 기본급에 주휴수당과 연차수당이 포함된 이런 식으로 시급을 구성, 그 받으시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이때 연차수당이 십일 일이 포함된 경우, 우리가 이제 일 년 미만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그 최대 열한 개의 연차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막 이제 입사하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연차가 십 일에 포함된 경우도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 내 기본급이 최저임금이면 주휴수당이 천구백칠십이 원 정도 되고 열한 개의 연차는 사백십칠 원 정도로 할당이 돼서 결국에 만 이천이백사십구 원 정도로 시급이 구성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연차가 십오 일 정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경우에는 이번의 사례와 비-, 비교, 비교해 봤을 때 기본급과 주휴수당은 같지만 연차수당이 오백육십팔 원 정도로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기본급과 그 최저임금으로 임금을 받고 기본급 주휴수당, 연차수당 십오 일을 포함해서 시급을 받고 계시는 분이라면 적어도 만 이천사백 원 정도로 시급이 책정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기본급 이외에 주휴수당, 연차수당 이런 식으로 포괄해서 시급을 받으실 때에는 가장 이제 여러분께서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것이 연차수당입니다. 왜냐하면 연차는 여러분, 여러분이 그, 그 한 센터에서 얼마나 근무를 하였는지에 따라서 개수가 늘어나거든요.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 년 미만일 때는 최대 열한 개, 일 년이 되어서는 열다섯 개, 이 년 차에 열다섯 개, 삼, 사 년 차 열여섯 개, 이제 오, 육 년 차 열일곱 개 이런 식으로 이 년마다 한 번씩 뛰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센서, 센터에서 되게 오래 일했다 라고 한다면 내가 그, 해, 그 연도에 받아야 할 연차는 적어도 열다섯 개 이상이 되겠죠. 그런데 센, 내가 이제 이 한 센터에서 되게 오랫동안 일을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열다섯 개 수준의 연차만 임금에 포함해서 받고 있다 라고 한다면 결국에 내가 받지 못한 연차 수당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내 연차에 따라서 내, 그, 내 연차와 내 임금에 포함된 연차 개수가 동일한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연차가 늘어날수록 연차 개수도 늘어나니 연차 수당도 늘어난다. 요 이제 개념을 이해하시고 매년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연차가 임금에 포함되어 있다면 그게 몇 개인지, 그 개-, 포함된 개수가 내가 근무한 근속연수에 상응하는 것인지 이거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내 연차가 늘어남에도 계속 열다섯 개의 연차만 받고 있다고 하면은 너, 여러분이 나중에 퇴사하실 때 아니면 근로계약을 다시 체결하는 시점에 작년도에 마-, 지급되지 못했던 나머지 연차를 지급해 주세요 라고 하던지, 올해는 작년에 포함하지 못했던 연차 개수까지 포함해서 얼마를 포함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임금도 중요하지만 임금이 기록된 문서인 임금명세서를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금명세서는 여러분이 매달 월급을 받으시니까 월급 매달 이제 근로자한테 교부가 돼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임금명세서에는 반드시 기록돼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세서, 명세서는 만약에 사용자가 여러분에게 주지 않거나 아니면은 필수적으로 기록될 사항들이 있는데 그걸 빼먹고 부실하게 작성이 되거나 아니면 사실과 다르게 작성이 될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아주 이제 중요한 문서입니다. 자, 그러면 명세서에 어떤 사항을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세서에 꼭 기재되어야 하는 내용은 여섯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로자의 특정 정보입니다. 어, 누구에게 지급되는 명세서인지 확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근로자의 이름이나 생년월일 같은 기초적인 사항이 지-, 입력이 돼야 하고요. 두 번째는 임금 지급, 지급일입니다. 여러, 여러분의 임금이 오 일에 지급되는지 십 일에 지급되는지 이십오 일에 지급되는지 그 지급일을 써야 되는 것이고, 임금 총액, 여러분이 받으시는 수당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각종 수당을 다 더한 최종 금액이 얼마인지 그 총액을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총액을 구성하는 개별 항목들, 기본급이 있을 것이고요. 주휴수당도 있을 것이고, 뭐 세 시간 또는 네 시간 이상 근무하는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연장수당 또는 휴일수당 같은 기타 수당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수당, 연차 수당 이런 항, 포함된, 실제로 포함된 항목이 모두 기재가 되어야 하고요. 우리가 임금을 받으면 세전금액 기준으로 받나요? 아니죠. 임금에서 부-, 부과되는 그 세금도 우리가 떼게 됩니다. 그 사 대 보험을 포함한 주민세, 뭐 지방소득세, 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공제가 되는지 그 공제 내역도 기록이, 기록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제 임금을 구성하는 여러 항목을 필수적으로 명시를 해야 되는데 그 항목들이 어떻게 계산이 되어야 되는지 그 계산 방법도 구체적으로 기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여섯 가지 사항 중에 일부가 누락된다고 하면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 스스로도 꼭 이제 이거를 과태료를 뭐 그 사업장에 먹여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 누락된 부분이 있으면 이제 그 부분을 상세하게 기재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시 요양보호사 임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어, 어떻게 이번 영상으로 궁금증이 모두 해소가 되셨나요? 그러긴 좀 부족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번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이번 영상과 관련한 사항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업무 고충, 권익 지원, 성희롱, 심리상담 등 요양보호사의 지원을 위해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장기요양요원 고충 종합상담 든든콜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